오늘의 블록스 프루츠 로블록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저는 세번째 바다로 가는 입구를 열어뒀어요. 열어뒀는데 투디랑 연비는 열매가 싼 게 나오는 바람에, 싸구려 불량 열매가 나오는 바람에 <laughs> 못 열었거든요. 여기서 커즌한테 한번 거래를 한번 더 시도해봐. 여기
저 근데 이번에 될 것 같아요. 나 마그마 나왔어.
마그마 굉장히 좀 있어 보이는데? 그럼 가서 말 걸어보자.
오케이.
구름 타고 와서. 그렇지 그렇지. 트레버한테 말을 두 번 걸어야 돼.
오케이.
투디는 뭐 나왔어?
나는 연기 열매가 나왔어.
<laughs> 연기 되게 싼 거 아니었나?
어!
나왔어?
갈비지를.
갈비지. 아, 쓰레기라 그래?
아니, 어떻게 마그마 열매를 쓰레기라 그러지?
제가 보고 있는데 지진지진 열매가 100만 원이고 마그마 열매가 그 위에 있어요.
응. 응. 근데 왜 안 받아?
아니죠. 마그마가 더 싼 거니까 안 받는 거 아닐까요? 100만보다 싸니까.
아, 그 목록의 위에
어.
아,
100만원보다 위쪽에 있다고 90만원대다 이거지? 와, 따지는 거 봐.
그쵸, 그쵸.
정말 입만 비싸가지고 아주 그냥 고급져.
정말 편식하는 어린아이들 같네.
<laughs>
<laughs> 잠깐만 얘들아 기다려봐. 나 그러면은 세번째 바다 뚫려 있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돌아올게.
오케이.
네.
오, 세번째 바다 포트타운. 와, 시작부터 엄청 큰 도시인데요 지금 보니까. 오,
좋겠다. 나도 보고 싶어.
와, 나는 봤는데. <laughs>
아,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내가 혹시 열매 거래를 해서 100만원 이상이 나오면?
아니, 일단 여기 와가지고 하나 뽑아서 버려놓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일단 뭐뭐 나와 있는지도 한번 보고, 왜냐면은 우리가 레이드도 바라보고 있는데 레이드는 또 부처부처 열매가 그렇게 좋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또 out of stock이네.
Put your hand up.
그래도 이번에 안 되면은 뭐 다음번에라도 나오겠지. 100만원 이상. 일단 나 한번 뽑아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레이드하고 이러다 보면 혹시나 몰라 또 공장 열릴 수도 있고 뭐 여러가지 가능성, 희망을 놓지 말아보아요. 자, 요거 alright 바로 거래해봐요. Yes, yes. 어? 나 나온 거 같은데?
어?
오!
왜냐면은 나 부활 열매야.
우와!
얘들아 일로 와봐. 나 있는 대로. 나 이거 메뉴 떴어.
오케이.
나 요거 드랍 한번 해볼게. 이거 일단 먹어봐 아무나. 일단 아무것도 하지마.
오케이.
열매도 들지 말아봐. 드랍.
됐다. drop했어. 여기 초록색.
누가 먹을래?
나 못 먹어.
빨리 주워, 빨리 주워.
연비님 먹어, 연비님이.
오케이.
일단 들어봐. 클릭해갖고 들어봐.
어떻게 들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야, 그 상태로 소울소울 열매해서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오케이.
날아가. 다시 가보자.
Let's go.
야, 그래도 부활부활인데 설마. 어?
맞아. 내가 한번 팔아볼게.
Revive인데.
갈비질.
갈비, 이 트레버 이 갈비를 그냥 <laughs>
아유, 갈비뼈를 아주 그냥, 호로록, 호로록 짭짭해버릴까 봐.
아니, 야, 부활부활 열매 나 아직 리뷰도 못한 거 그냥 줬더만. 아니, 이거를 쓰레기라고 그냥 또 가져가.
이 자식이 말이야.
아우, 확 그냥. <laughs> 그러면 raid나 한번 또 찾아봅시다. raid 할 수 있는지나 한번 들여다보자고. 두 번째 바다에서 raid는 여러분들 Hot and Cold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그 섬으로 찾아가야 돼요, 여러분. 자, Hot and Cold 섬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cold 섬 쪽에, 차가운 섬 쪽에 raid 코드를 맞추는 데가 있대요. 아니, 여기는 내가 근데 레벨업 할 때는 여기 그냥 건너 뛰어버린 것 같은데. Raid 코드 요거 근데 왜 색깔이 없지? 제가 지금 위키를 찾아가면서 하고 있는데 위키에는 요게 빨간색, 요게 파란색, 초록색, 파란색 요런 색깔로 배치가 돼 있거든요. 아, 그리고 raid를 하려면은 raid 칩이란 걸 원래 사긴 사야 된대. 일단 근데 요거 그냥 나 눌러볼래. 궁금하니까.
오케이.
요거 한번 눌러보고 그 다음에 green을, 아, 이거 색깔 맞추란 얘기구나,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끝인가? 그러면은 문이 열려야 된다고 하는데, 진짜 열렸네?
오, 진짜?
여기 색깔이 별로 안 달라서 몰랐는데. 이런 식으로.
오, 그러네.
오, 이게 바로 로우의 비밀 공장. 아, 여기로 올라가면 되나 이제?
오.
팔 너무 바빠.
난 저걸로 올라가지 않지.
그러지, 그러지. 열매를 해도 되지. Mysterious Scientist가 있고, 아, 여기 열매, 아, 열매가 아니라 상자들도 있네요.
슝. 상자 되게 많다.
다 먹어, 다 먹어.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말을 걸면은 Welcome. 아, select raid 테마 이러면서 raid 뭐 할래? 이러는데 우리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이게 각성 raid라는 건가? 이게 열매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 하더라고. 한 단계 더.
오.
그래서 부처 열매를 업그레이드하는 raid가 엄청 어렵대. 근데 그냥 우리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 건데, flame 테마 한번 가보죠 뭐.
음. 오케이.
아, physical fruit 또 열매 찾아 얘. 또 열매나 아니면은 special microchip과 바꿀래? 이러는데? 아, 아니면 10만 달러를 써서 2시간마다 한 번씩. 야, 얘도 똑같아.
야, 일단은 내가 이거 샀어. 플레임 하나 사봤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아, 이렇게 들어와봐, 연비야. 요렇게.
오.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 되는 건가?
하고 잠깐 그 저거 됐거든요? 됐거든요? 그 빨 뭐였지?
아, 아, 안 돼!
빨리 와. 빨리 와.
안 돼!
빨, 빨파 초파.
아!
안 돼!
빨파 초파.
아니, 2D 왔는데. 아, 야, 기다려봐. 일단 이거 우리 한번 깨볼게.
네.
쟤 온다.
어디? 오.
그러니까 얘네들 해치우란 얘기 아니야, 한꺼번에. 그지? 피해가면서.
음.
와, 모인다, 모여!
우와. 오, 체력 엄청 달아. 체력 엄청 달어.
체력이 엄청 단다고?
어.
야, 스카이롤러로 날아봐. 너 죽지마.
오케이.
도망다녀, 도망다녀. 다 모으고, 그렇지. 그냥 어느 정도의 저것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컨트롤만?
오케이.
그렇지. 이 틈에 회복되지, 연비야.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야, 얘네 가운데로 다 모아봐, 그럼.
오케이.
내가 처리해버리게. 다 모아가지고. 아, 그리고 소울 많이 모였다. 야, 묶어, 묶어, 묶자.
아, 오케이. 소울.
소울 많이 모였어. 묶어, 묶어, 묶어.
어, 맞네. 소울 완전 많이 모았네.
묶어, 묶어. 다 묶어, 다 묶어. 그렇지. 그 다음에 연비 따라가는 거 내가 잡아주고.
오.
그렇지. 어이, 나 막 어디로 붙잡혀 갈라 그러네. 오케이, 연비 날라다니면서 어그로 끌고. 나이스, 좋다.
와.
그래, 그 다음에 꽃 깔아두고, 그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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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완전 화려해.
좋아, 좋아. 그래, 나무들로 다 묶어, 묶어. 못 움직이게. 와우, 야, 그래도 많이 달긴 한다. 쟤가 뭐가 나온 건가? 좀 센데, 쟤는? 지금까지 애랑은 다르게?
오, 그래요?
그래도 좀 묶어, 묶어, 묶어.
오, 클리어.
클리어 된 건가? 스카이 점프가 허용됐대. 야, 이 배 타면 되나봐. 그리고 연비야, 일로 와봐.
오.
다음 섬으로 갈 수 있대.
Where 이야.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야. 야, 잠깐만. 이거 더블 점프가 안 돼, 여기서.
날면 되지.
그러니까 방심했다. 가보자. 아, 이런 식으로 저 위에 time left 10분 20초 남았는데 저 안에 이제 여러 섬들을 깨라 이건가 봐, 그냥.
어허.
재밌네.
재밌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플레임 테마잖아.
음흠.
그러면은 내가 플레임 열매를 쓰고 있으면 그 열매가 각성을 하나봐. 업그레이드가 되나봐. 그런 식인가봐.
어. 아.
일단 얘네 좀 모아서 잡을게요, 그냥 여러분. 쭉 모아서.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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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날라다니면서.
와우, 에너지 많이 달았어.
오.
좋아. 여기서 모아주면서 좋아 좋아 좋아. 나 왜 이렇게 에너지 많이 달았지? 약간 에너지 채워주고.
요.
좋아 좋아 좋아. 조심 조심. 한꺼번에 모아주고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게다가 이 꽃들이 우리 치료시켜줘. 노란색 꽃이.
어, 맞네.
이거 진짜 대박이야. 완전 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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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연기 연기 열매 붙잡혔다. 꽃 완전 깔아두고요 여러분. 이것만으로도 엄청 사기라고. 좋아. 와, 나도 죽었어. <laughs> 야, 이게 함부로 다가가면 안 되네. 어야, 이거 재밌다 raid. 근데 소울소울 열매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열매라서 각성이 없어가지고 조금 안타깝다.
음.
우리도 날아서 갈까?
<gasps> 대박.
왜?
어, 여기 되게 신기한 구조물이 있음.
와, 야, 이거 무슨 신전 같은 게 있네? 야, 모아서 한꺼번에 딱 처리해보자.
좋아.
와, 보스 spawning이래.
321 321 321 Go!
아직 고!
보스 보스! 보스 뭔데? 야, 보스 저기 있다. 빨간색으로 나왔다.
어.
보스 붙잡았어.
Nice.
우와. 우와, 엄청 아파.
야, 꽃 깔고 해야 돼. 야, 꽃 깔고 해야 돼. 이거 큰일 나겠다. <laughs> 야, 일단 꽃 깔아. 꽃 쭉쭉쭉쭉쭉쭉. 꽃 깔아. 꽃.
깔아, 깔아.
그렇지. 꽃 다 깔고.
어, 아파.
붙잡았어 붙잡았어. 보스 붙잡았어.
우와.
Nice.
여기저기 깔아주고.
우와, 좋아 좋아 좋아. 보스 마비. 다시 붙잡고. 보스 다시 붙잡았어. 오케이, 꽃 깔고. 야, 우리 나무들이 엄청 붙잡고 있어 보스를.
어, 어, 야, 근데 날라가.
Nice. 지금이다. End of time.
Nice!
오.
야, 보스 다시 붙잡을게. 다시 붙잡을게. 못 움직이게, 못 움직이게.
오케이. 이야.
야, 보스 장난 아니구나 파워가.
아, 그냥 날려, 나를.
다시 붙잡고요. 근데 나무가 보스를 붙잡아 주긴 하거든. 그래서 싸울만해, 싸울만해. 좋아. 마비 넣었고 다시 붙잡았고 띄웠고. 우와 와 와 와 와 와 와. Nice end of time.
와. 우와.
야, 1분 띄워주고 그 다음에 전기 맥이고. Nice. 죽은 거 같은데 보스?
어, 죽었나?
보스 잡았어.
Oh yeah.
오. 예, 잡몹 처리, 잡몹 처리. 와, end of time. 뻥.
우와, 됐다.
이야, 이겼다. 야, 이렇게 되네. 그래서 fragment 622 fragment 얻었고요. 우와. 야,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소울소울 열매로 raid 한번 해봤는데 엄청 재밌네요.
아, 완전 완전 재밌었어요.
와, 야, 완전 화려했어. 그리고 소울소울 열매가 좀 사기긴 하다.
맞아요.
음.
저희 이거 stat 이거 한번 refund 해가지고요, 블록스 프룻에다가 그냥 올인해갖고 올게요, 여러분. <laughs> 지금 제가 stat이 defense가 1582인데 이거는 좋은 것 같고, melee 쪽에 1800이랑 sword 쪽에 56을 아예 그냥 블록스 프룻에다가 완전 다 넣고 오겠습니다.
와우.
3600 수준으로. 근데 그게 찍히나 모르겠네.
오.
만렙을 모르니까. <laughs> 자, 좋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재밌었습니다. 노바.
너무.
래버. <laughs>